당원들의 열렬한 연호와 환영으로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국가와 정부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재임 기간 중에 두 번 전당대회에 참석하셨습니다. 현재 보수당의 전당대회 상황도 분위기도 명칭도 그때와는 다른데 2014년 7월 새누리당 제3차 전당대회와 2016년 8월 새누리당 제4차 전당대회, 이렇게 두 개의 전당대회를 참석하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축사를 통해 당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시며 소통하셨습니다. 당시 당원들의 열렬한 연호와 환영으로 축제 같은 분위기의 전당대회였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내일 3월 8일에 국내 힘당 전당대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이 즈음을 맞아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2016년 새누리당 제4차 전당대회에 참석하셔서 축사하셨던 모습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7년 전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대한민국의 당시 상황을 볼 수 있는 축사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의 새 출발을 다짐하는 전당대회에서 이렇게 동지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그동안 각 지역에서 성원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이 계셔서 국정을 원만히 이끌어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국가와 정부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동안 당의 안정을 위해 헌신해 주신 김희옥 비대위원장님과 비대위원 여러분, 그리고 당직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새누리당을 새롭게 혁신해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이끌어가겠다는 열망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남은 1년 반의 국정을 성공적으로 완수해서 통일시대의 초석을 마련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야 하는 막중한 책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 선출될 새로운 지도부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 투철한 국가관을 가지고 나라가 흔들리거나 분열되지 않도록 바로잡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동지 여러분의 힘과 지혜를 결집해서 우리 당이 새로운 지도부와 함께 국가와 국민을 지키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성공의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전당대회에 출마하신 당 대표와 최고위원 후보 여러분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리며 투철한 애국심과 소명의식으로 당과 나라의 미래를 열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3년 반 동안 정부는 나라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의 시대를 열기 위해 온 힘을 다해 노력해 왔습니다. 창조 경제를 토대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보다 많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정성을 다해왔습니다. 적극적인 문화융성 정책을 통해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가 높아져 가고 있고 세계 각국에서 우리 문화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점증하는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통일 시대를 앞당기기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지금 세계 경제의 어려움이 계속되어 전 세계적으로 국가 신용 등급이 하향 조정 추세인 가운데서도 세계적인 신용평가 기관들은 우리나라의 신용 등급만 연이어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동안 무단히 경제 회복을 위해 함께 노력한 결과이고 그냥 막연히 주어진 결과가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자신감과 도전의식을 가지고 더 힘을 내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정부가 요구하는 구조조정과 경제정책에 여야가 힘을 합쳐준다면 조금씩 국내 경제도 더 나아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국민들에게 신뢰를 주어야 하는 정치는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일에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동개혁과 경제혁신을 위한 법안들이 국회에 막혀 있고 규제를 혁파해서 지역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규제 프리존 특별법은 논의조차 안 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금 이 순간까지도 끊임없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한반도의 평화와 우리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데 안보 문제마저도 찬반의 논리에 갇혀 있고 각기 다른 이념과 정쟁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사드 배치는 국가와 국민의 생존을 지켜낼 최소한의 방어 조치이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입니다. 저는 그 외에 북한의 공격과 위협으로부터 국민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든 제시해 달라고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대안 없이 비판과 갈등으로 국민을 반목시키는 것은 결국 국가와 국민을 위기로 내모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년 전 북한은 비무장지대에 지뢰를 매설해서 우리 젊은 장병들에게 심각한 부상을 입히는 도발을 하였습니다. 그 젊은이들이 여러분의 가족이고 자식이었다면 얼마나 가슴 저리고 고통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앞으로 그보다 훨씬 더한 일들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들의 생존이 달린 일인 것입니다.
지금 정부는 온 힘을 다해 외교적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의 안위가 달려있는 문제는 정쟁의 대상이 될 수 없고 그것을 이용해서 국민들에게 혼란을 가중시키는 것은 결국 국민의 생명과 삶의 터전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제 우리 정치가 바뀌어야 합니다. 지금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표를 얻기 위해 이리저리 변하고 포퓰리즘에 편승하지 않는 올바른 가치관과 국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정치입니다. 그러한 국민의 요구에 정치권에서는 새로운 변화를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아직 과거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따라서 국민들께서 원하는 변화는 요원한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은 나라를 사랑하고 위기에 처해 있는 우리 당을 구한 저력이 있는 분들이고 투철한 애국심을 갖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변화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번 전당대회를 계기로 새로운 변화와 화합을 이루어 국민들에게 신뢰와 믿음을 줄 수 있는 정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분열과 갈등을 야기하는 정치도 끝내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정치의 변화를 이뤄내는 것이야말로 새누리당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당부터 새롭게 거듭나야만 합니다. 우리는 정말 어려웠을 때, 국민들께서 우리에게 등을 돌렸을 때도 서로 화합하고 헌신해서 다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새누리당을 새로 탄생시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께서 우리에게 정치 문화를 바꾸고 정쟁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래를 만들라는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국민들의 요구에 부응해 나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새로운 당으로 거듭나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뭉치지 못하고 반목하고 서로 비판과 불신을 한다면 국민들에게 받는 신뢰는 요원하게 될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대한민국이 가시밭길의 역사를 걸어오는 동안 발전과 안보라는 가치를 지켜온 수권 정당입니다. 그 가치를 다시 살리고 되찾아서 우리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하나 되게 하는 일에 앞장서 나가야 합니다. 서로 정치적 이해관계를 따지며 반목하지 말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는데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정부의 힘을 모아주시고 우리 모두가 혼연일체가 되어 노력한다면 나라가 편안해지고 경제도 반드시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어려움을 타개하고 국가 안보와 국민들의 안위를 지켜내며 단합과 혁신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하나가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저는 대한민국을 새로운 도약의 반석에 올려놓기 위해 모든 힘을 쏟아 노력할 것입니다. 북한의 도발 위협을 반드시 종식시키고 한반도 평화 통일로 나아가는 큰 기반을 다져놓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국민들께서 새로운 희망을 갖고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민생 안정에 전력을 쏟을 것입니다.
앞으로 걸어갈 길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보다 더 험난하고 힘들 수도 있지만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신다면 그 어떤 일도 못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의 저력을 믿습니다. 동지 여러분이 함께해 주셨기에 천막당사의 삭풍도 이겨내며 국민들의 신뢰를 다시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국민들께서 원하는 변화를 위해 서로 힘을 모아 적극적인 정책으로 국민 기대에 부응해 나갑시다. 우리 모두 국가와 국민을 위해 다시 한번 지혜와 힘을 모아 새로운 정치의 변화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